여러분 안녕하세요. 채널에 다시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하고 흥미로운 주제를 다루려고 하는데요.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전쟁이 다시 격화되고 있죠. 이 상황은 비트코인에 상당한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암호화폐에 관심 있으신 분들 또는 이제 막 관심을 가지기 시작하신 분들도 오늘 영상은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절대 놓치지 말아야 될 내용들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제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올해 2월 미국은 중국산 상품에 10% 관세를 부과한다고 발표를 했는데요. 처음에는 큰일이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했지만 4월이 되자 무려 관세가 145%까지 급증을 했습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가 평소에 자주 구매하는 스마트폰, 노트북, 옷 등이 갑자기 말도 안 되게 비싸지는 거죠. 장을 한번 볼 때마다 수십만 원에서 수백만 원까지 들 수도 있게 되는 상황입니다. 정말 웃을 일이 아닌데요. 당연히 중국도 가만히 있지는 않았습니다. 즉각 대응해서 미국산 제품에 125%의 관세를 부과했죠. 예를 들어서 보잉 같은 대기업은 하루아침에 중국에 수출을 못하게 돼서 수조 원의 손해를 입게 됐습니다. 일반 가정도 마찬가지로 생활비는 계속 오르고 가계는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있어서 삶은 한층 더 팍팍해졌죠. 자, 그렇다면 이런 관세 이야기가 암호화폐 투자자에게 왜 중요할까요? 경제가 불안정할수록 사람들은 안전한 자산을 찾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시기에 사람들이 가장 많이 주목하는 자산 중에 하나가 바로 비트코인이죠. 비트코인은 시장이 불안할 때 상대적으로 강한 모습을 보여주는 경향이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약 96,000달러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뭐 과거보다는 낮은 가격일 수 있죠. 연초에 연말에 지금 10만 달러까지 넘었다가 다시 8만 달러 아래까지 떨어졌었는데 다시 96,000달러까지 빠르게 회복을 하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곧 큰 상승이 있을 거라고 예측하고 있는데요. 일부 분석가들은 비트코인이 단기적으로 11만 달러 이상까지 오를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흥미롭지 않나요? 그리고 조금 더 장기적으로 보면 2025년 말까지 12만 5천에서 15만 달러를 예측하는 전문가들도 있습니다. 심지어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의 저자 로버트 기요사키는 비트코인이 2035년까지 100만 달러에 도달할 수도 있다고 주장을 하죠. 뭐 말도 안 되는 이야기처럼 들릴 수도 있지만 그 예측에는 충분한 근거와 논리가 존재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오늘은 제가 최근에 발견한 정말 인상 깊은 프로젝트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노미 파이낸스인데요. 이 프로젝트는 정말 여러 면에서 올바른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X를 보시면 커뮤니티와 활발하게 소통하면서 업데이트를 자주 공유하고 있는데요. 이는 신뢰할 수 있는 프로젝트라는 강력한 신호라고 할 수 있죠.
자, 로드맵 한번 보겠습니다. 2025년을 큰 전환점이 될 해라고 선언하면서 큰 계획을 세우고 있는데요. 기관 투자인 마랩그룹과도 파트너십을 맺었고, 중앙화 거래소 CEX, 그리고 로열티 프로그램 리뉴얼, 그리고 생태계 확장 등 다양한 전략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토큰 발행이 아닌 장기적인 인프라 구축을 목표로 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죠. 자, tokenomics도 한번 볼게요. 총 발행량 30억 개고요. FDV 9억 달러, 그리고 hard cap 1억 2천만 달러입니다. 그리고 전략적으로 설정된 lockup 구조를 통해서 초기 투자자의 매도 압력을 최소화하고 있으면서 약 48%는 초기 단계 투자자들에게, 그리고 나머지는 인센티브, staking, 생태계 구축에 배분이 되어 있습니다. 이는 단기적인 투자보다 성장과 안정성에 집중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팀도 완전히 이렇게 <laughs> 얼굴 까고 실명 공개로 하고 있는데요. 핀테크 그리고 기관거래, 웹3 분야에서 풍부한 경험을 갖춘 전문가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익명의 팀이 난무하는 이 코인 바닥에서 이런 투명성은 큰 신뢰를 아주 잘 주는 것 같아요. 자, 노미는 단순한 거래 플랫폼은 아닙니다. 실물자산 토큰화 RWA라고 하죠. AI 기반 투자 tool, ZK 인프라, 규제 준수형 서비스까지 모두 갖춘 full stack 웹3 금융 플랫폼입니다. DeFi, NFT, 그리고 기관 투자자, 일반 사용자까지 모든 계층을 포괄하려는 전략이 아주 명확합니다. 자, 저는 노미 플랫폼에 로그인을 해봤는데요. 지금 바로 5,000달러 상당의 토큰 구매를 하는 걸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노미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에게 가이드를 위해서 한 번 더 구매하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어차피 더 살려고 했거든요. 자, 월렛으로 들어가시면 저의 자산이 이렇게 나옵니다. 잠시만요. 네. USDT가 있고요. 5485 USDT가 있는데 지금 8만 노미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먼저 입금이 되어 있어야 되기 때문에 플랫폼에 가입하시면 이쪽으로 입금을 하시고, 지금 노미 토큰은 상장은 아직 안 돼 있어요. 그래서 pre-market tab으로 이동하신 다음에 구매를 해야 됩니다. 자, Buy 노미를 눌러서 구매 페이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는 USDT로 구매할 거기 때문에 여기다가 USDT를 검색해서 나오면 여기서 5,000달러치 한번 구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buy를 누르면 바로 구매가 되겠죠. 네, 구매가 완료가 됐고요. 월렛에 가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16,669 노미가 지금 저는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이 프로젝트의 기본적인 구조와 비전을 아주 높게 평가하고 있는데요. 이건 단순한 홍보가 아니라 진심에서 우러난 투자입니다. 저는 이 프로젝트 정말 신중하게 지켜보고 있고 앞으로도 적극적으로 참여할 계획입니다. 로드맵은 공격적이고 팀은 또 신뢰할 수 있고 tokenomics 또한 치밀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번 상승장에서 이 프로젝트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봐야겠는데요. 하지만 제 생각에는 이 프로젝트는 견고한 기반을 가진 잠재력 있는 프로젝트라서 상황만 잘 맞아떨어진다면 올해 안에 10배 이상 성장할 수도 있는 가능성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 모든 예측의 핵심은 단순한 경제 논리입니다. 현재 세계적으로 인플레이션이 심화되고 있고 전통적인 법정화폐 가치가 약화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더 안전한 대안을 찾고 있으며 공급이 제한된 비트코인은 디지털 금처럼 주목받고 있죠. 트럼프 대통령의 무역 정책은 단기적으로 혼란을 초래했지만 일부 전문가들은 이런 정책이 장기적으로 비트코인을 미국의 준비자산으로 성장시킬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과거엔 조롱거리였던 비트코인이 이제는 제도권 자산으로 진입하고 있는 것이죠. 물론 비트코인의 가격 변동성은 항상 존재합니다. 하지만 전반적인 방향은 상승세이고 세계 경제가 흔들릴수록 비트코인의 수요는 더욱 증가할 가능성이 아주 큽니다. 자, 결론적으로 미중 무역 갈등은 비트코인과 같은 탈중앙화 자산의 매력을 더욱 높이는 사건입니다. 전통 금융이 불안해지면 사람들은 더 안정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자산을 찾는데요. 그리고 그 중 하나가 바로 비트코인입니다. 이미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계시다면 단기적인 하락은 오히려 매수 기회가 될 수도 있겠죠. 아직 투자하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지금이 진입 시점일 수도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그리고 댓글도 꼭 남겨주세요. 비트코인이 정말 큰 상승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조금 더 조심스럽게 접근하고 계신가요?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자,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